플라잉 스타트 제3경주 출발합니다. 1번 김영민, 2번 이종인, 3번 김완석, 4번 이민아, 5번 오세준, 6번 이상문 선수가 출전해 있습니다. 소개양주 기록에서 4번 이민아 선수가 가장 빠른 기록, 다음이 3번 김완석, 6번 이상문 순이었습니다. 4, 3, 6 순으로 빠른 기록을 나타냈고 어제 기록에서 3번의 김완석 선수만이 유일한 1승 기록이 있습니다. 물론 4번 이민아 선수 온라인 스타트에서 2착을 기록했습니다만 플라잉 스타트에서는 4착에 그친 바 있습니다. 어제 4착을 가져가면서 4번의 이민아 선수의 3연딜 100%의 벽이 무너진 상태, 8번 출전해서 7번 입상 기록을 가져갔습니다. 3번의 김완석 선수는 시즌 12승째 가져가면서 승수면에서 가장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이제 바람의 방향은 계속해서 맞바람으로 불고 있습니다만 맞바람의 강도는 그리 크지는 않습니다. 모터 성적 분포는 3점 중반부터 5점 후반까지, 5점 후반대 모터 3번 김완석 선수 보트에 달려 있습니다. 과연 제3경주에서는 누가 입상권 진입 50%의 확률 들어가게 될지. 빨간 대시계 바늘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서서히 속도를 올리는 6명의 선수들이 펼칠 플라잉 스타트 두 바퀴 레이스 제3경주 남은 시간 3초 전, 2초 전, 1초 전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 3번 김완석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요. 스타트 모두 정상. 첫 번째 승부처 1턴 마크를 지나면서 3번의 김완석 선수 그대로 선두 흐름 이어갈 때 1번의 김영민 선수가 따라붙고 이어서 6번의 이상문 선수, 안쪽 올라오는 2번의 이종인 선수까지 3, 1, 6, 2, 5, 4번의 흐름이 형성이 된 가운데 이제 초조 2턴 마크를 통과하는 3번, 1번 이어서 2번의 이종인 선수가 승부수를 띄웠고 현재 6번의 이상문 선수가 하지만 3위권을 지켜내고 있는 모습. 3번, 1번, 6번, 2번, 4번, 5번, 3번, 1번, 6번, 2번, 4번, 5번의 흐름이 이어지는데 이제 마지막 바퀴 1턴 마크 통과하는 3번, 이어서 1번, 그리고 6번의 이상문 선수 주춤할 때 2번의 이종인 선수가 다시 한번 기회를 노렸습니다. 격차를 조금 더 줄였으나 6번의 이상문 선수가 끝까지 3위권을 지켜내는데요. 3번, 1번, 6번, 4번, 2번, 6, 4번, 2번, 5번의 흐름 속에 3번의 김완석 선수가 시즌 13승을 바라볼 때 그 뒷자리 1번 이어서 후속권에 2번의 이종인 선수가 다시 한번 승부수를 띄웠고 안쪽 4번의 이민아 선수입니다. 4번의 이민아, 4번, 2번, 6번의 3위권 3파전 속에 승자는 3번 김완석, 이어서 1번 뒷자리 현재 4번의 이민아입니다. 2, 6, 5. 순위 확정 있을 때까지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